법고대통의 지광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네. <clears throat> 제가 법당에 이렇게 있다 보면 아, 정말로 부처님 말씀을 전달하고 법문을 하고 의식을 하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담을 해올 때 가슴 아픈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왜냐하면 가정 내 그냥 어려움, 요즘에 뭐냐, 뭐 가정폭력 이런 거 있잖아요. 그지? 또 아이들 학교 보니까 학교 폭력 이런 것도 있고, 그죠? 또 뭐 성폭력 이런 거 있거든요. 등등 해가지고 뭐 사 대 대통령이 뭐라고 하니, 그 우리나라 사회에서 뭔가 하니 정말로 사 대 악이라고 한 것 중에 이렇게 다 들어있잖아. 뭐 가정폭력, 학교폭력, 성폭력, 뭐 또 뭐 음식 같은 거 뭐 이런 거 나쁘게 만드는 거, 그지? 음, 식품 부정 같은 거 말이지. 음. 근데 불량식품 같은 거. 아, 근데 참 안타까운 게 보세요. 가정폭력, 학교폭력, 성폭력. 이게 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벌어진 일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로 부처님 말씀 공부하시면서 참 제가 안타까운 거예요. 왜냐하면 절이다 이겁니다. 절. 다른 종교는 우리 놔두고 얘기합시다. 그러면 우리가 현장에서 매일매일 초래되는 일들인데 그거에 대한 대처 방법을 확실히 일러주셔야 돼요. 아이들에게. 또 남편이나 아내나 아들, 딸 누구에게나. 그래야지 순간순간 반응을 할 때, 이게 삶의 현장에서 순간순간 일이 일어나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응? 당장 우리가 괴로운데 뭐 괴롭다고 부처님 전에 뛰어올 거예요? 어떡할 거예요? 어. 그때도 나무아미타불 약사여래불 하고 있을 수도 아니고 있는 것도 아니고 순간순간 내가 어떻게 그런 상황을 대처할 것인가가 그게 그게 삶에 녹아 있어야 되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한번 <clears throat> 생각해 보세요. 음. 딸아이가 말이죠. 실제로 우리 법당에 있었던 일입니다. 딸아이가 뭔가 하니 어, 정말로 친척 오빠한테, 친척 오빠예요, 그것도. 친척 오빠에게 성폭력을 당했어요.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그 친척을 계속 만나야 돼요. 근데 그 둘이 너무 좋아. 친척인데도 너무 뭐라? 어, 너무 같이 잘 지내던 사이래요. 오빠 오빠 따르고. 그것도 더 충격이 큰 거죠. 애가 완전히 쇼크예요.
그리고 또 그 아이를 계속 만나야 되고. 야, 정말 이거. 하, 그런 질문을 해올 때는 어떡하냐, 그냥 울면서 그럴 때는 참 정말 괴롭죠. 인천에 사시는 거사님인데요. 막 와서 울어요. 스님, 이건 전부 다 제가 저지른 업보죠. 이러면서 우는데 뭐냐면 정말 제가 가슴이 뭉클하고 아팠어요. 뭐냐면 자기가 사업을 하다 보니까 손님들 접대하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이른바 말하면 성접대 같은 걸 하는 거예요. 근데 어린 어린 그런 친구들을 이렇게 이렇게 만나게 하고 또 자기도 뭔가 아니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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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뭐냐면 자기하고 이렇게 거래하고 한 그 사람이 뭐가 잘못되다 보니까 이 친구가 자기 딸내미를 납치했어요. 딸이 하나인데, 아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너무 어려운 일이 많이 벌어져요. 그럴 때마다 정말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억장이 무너지죠. 하, 부부간엔 또 얼마나 기가 막혀요. 부부간에. 아, 여러분 정말 그런 아들, 딸들 성폭력도 있지만 부부간에도 너무 기가 막힌 게 많거든요. 어. 그냥 막 <clears throat> 남편이 그냥 막 모질게 말이죠. 모질게 대고 그걸 견디지 못하고 애들 때문에 참는다고 하면서 하고 말이죠. 참 이혼하라고 말할 수도 없고 이혼 뭐라 하지 말라고 말할 수도 없고. 어? 우선 중요한 건 학교 폭력이건 뭐간에 남편이건 말이죠. 평상시에 한 걸 받는 거거든요. 이게 다 업보거든요, 사실은. 이 우주에는 말이죠, 우연이라는 게 없어요. 다 전부 다 지은 바대로 받게 돼 있는 겁니다. 하나도 우연은 없어요. 전부 다 인연입니다. 여러분 그 전에 한번 말씀했잖아요. <clears throat> 공부할 때 말씀했는데 카사노바라고 들어보죠? 카사노바? 카사노바요. 카사노바가 누구지? 이탈리아가 낳은 희대의 플레이보이입니다. 평생 동안 수많은 여자들, 그런데도 한 사람도 카사노바를 원망한 남, 원망한 여자가 없었대요. 너무 기가 막힌 거지. 난 뭐 그래 그렇게 나오는 거니까. 문 여자들이 카사노바를 만나기 위해서 줄을 섰었다는 거 아니에요.
플레이보이 중에 플레이보이야. 그런데 이 카사노바가, 제가 그 사람 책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이, 이, 이 사람이 엄청난 사람이길래 그랬나. 근데 정말 등치도 어마어마하게 컸었대요. 그런데 기가 막힌 게 있어요. 아, 마지막 장을 보면서 느낀 게 하나 있어. 뭐냐면 수많은 여자를 만났는데 그 딸내미가요, 화가였었습니다. 그림을 그리고 있는 딸내미를 바라보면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더래요. 너무 사랑스러워서. 결국은 카사노바가 딸을 품잖아요. 딸이 거부하지 않습니다. 딸의 품에서 결국 죽잖아요. 이 근친상간이라는 문제는 역사적으로 계속 내려오고 있는 겁니다. 근친상간이라는 건 역사적으로 역사책마다 나와요. <clears throat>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부처님 경전을 공부하다 보면 전부 다 우리 인연중생이거든요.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전부 다 뭐라? 하나의 마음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하나거든요, 사실은. <clears throat> 개체가 다르지만. 근데 인연의 어떤 그런 그 심천에 따라서 깊고도 얕은 거에 따라서 부부가 되기도 하고 아들, 딸이 되기도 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척의 오빠지만 같이 지내다 보니까 이게 사랑의 마음이 뭐라. 그러니까 이게 성폭력이라고 하는 것도 여러 가지 이제 그 조사해 보면 있습니다. 뭐 강간이냐 화간이냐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은 그 주장한 건 그 사람이 거부하지 않았다 막 이렇게 나가잖아요. 재판하다 보면 그게 나와요. 실제로 중요한 사실이요. 우리는 여기서 아주 조심하셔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성폭력이나 가정폭력이나 학교폭력이나 모든 게 다. 우리는 우리 몸에서도 뭐예요? <clears throat> 우리 몸에서도 삼십 도 오 부 열이 나오잖아요. 열을 우리 계속 음식을 먹잖아요. 이걸 일을 해서 먹은 거 아니? 일을 해서 발산하지 않으면 이 열량은 어떤 데 써야 돼? 에너지니까. 학생들은 뭐죠? 학생들은 뭐에 써야 됩니까? 공부에 써야 되죠. 공부를 안 하는 녀석들은 또 어떻게 합니까? 이걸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기들이 그걸 쓰려면 못하죠? 이게 이제 이른바 말하면 다른 데로 써버리니까. 공부를 못하는 녀석들은, 공부를 잘하는 녀석은 공부에 몰두하니까 운동 같은 거 관심이 없잖아요. 공부를 못하는 녀석, 공부를 안 하는 녀석들은 뭐라? 대체로 뭐라? 운동이라거나 이런 데 관심이 많으면 그런 것들이 뭔고 아니? 폭력화되는 거예요.
그 옥스퍼드나 케임브리지나 하버드나 예일 같은 데 뭐라 운동선수들을 우선해서 많이 받아들이잖아요. 체력이 단단한. 그 그런 친구들이 공부를 오래 할 수 있다고. 옥스퍼드, 케임브리지 그 연고전 같은 거예요. 그런 게 다 있거든요. 그 엄마 아버지들이 전부가 다 우린 에너지의 실체이기 때문에 이 에너지가 뭐라 자칫 잘못해 보당을 눌러놓으면 엄한 데로 가버립니다. 금메달로 가지 않고 조폭으로 가버리잖아요. 어? 그 무서운 에너지를 올림픽 금메달하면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큰 공헌을 세우는데 이게 조폭의 길로 가버리거든요. 그 에너지, 서로 사랑하는 에너지를 잘 승화시켜야 되는데 경계를 잘 다스리고 그 경계를 넘어버리면 문제가 생겨버리죠. 그래서 모든 그런 그 범죄는요, 한 생각 차이예요. 삥끝해버리면 말이죠. 선을 넘어버린 건 일도 아니거든요. 그 전생에 또 다 인연이 있던 중생들이에요. 인연이 있었으니까 가까이 포진하는 겁니다. 우리가 삼세인과경에 보면 다 나오잖아요. 부모 자식의 인연은 만겁이래요. 일겁을 소겁만 따져도 칠억 년이거든요. 만겁이면 이건 칠억 곱하기 만 해보세요. 광활한 우주의 무량한 별들의 나라 가운데 생각해보세요. 무량한 별들의 나라 가운데 하필이면 은하계 우주의 태양계 지구에 태어나는 건 여기 같이 한 지구에 태어나는 것도 어마어마한 인연이에요. 거기다가 부모 자식으로 만난다는 거, 이건 이 우주의 금생에 딱 일 회거든요. 확률적으로 불가사의합니다. 근데 우리가 인연의 소중함을 모르는 거예요. 과거에 다 사랑했던 사람들입니다. 과거에 다 연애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 얘기 하잖아요. 뭐, 어? 남자가 뭐, 한 남자가 열 여자 싫어하는 법 봤냐고. 그럼 남자만 그렇겠어요? 여자도 똑같아요. 은폐된 심리 때문에 그러고 확장이 뭔가 폭발을 시킬 수 없어서 그러죠. 또 실제로 강남 같은 데 뭐예요? 뭐죠? 돈 있는 여자들 상대로 하는 뭐라? 그런 그 젊은 애들 많이 그냥 술집에 포진해 있잖아요. 실제로 저는 상담받은 적이 있습니다. 아이가 군대를 갔다 왔거든요. 우리 법당이랑 보살이요. 복학을 이제 해야 돼요. 시간이 있거든요. 군대가 시간이 많은 거예요. 근데 뭐냐면 엄마는 아르바이트 할래. 그 아르바이트를 했다 한다는데 아, 이 녀석이요. 옷을 쫙쫙 빼입고 다니고 애가 잘생긴 거예요. 공부도 쪽쪽 똑똑하고 쫙쫙 빼입고 다니고 어느 날은 뭔가 아니 어 친구 차라 그러는데 차를 빌려왔다 그러는데 차를 끌고 와가지고요. 야, 너 매일 집 앞에 세워, 집에 세워놓는 거야. 너 이거 친구 차 빌려는데 왜 그러냐?
그게 아무래도 의심스러워가지고 아버지가 너 이거 차 어디서 났냐? 이렇게 된 거예요. 친구한테 가자. 아빠 끌고 간 거예요. 차도 좋은 차를 말이죠. 옷을 짝짝 빼입고 그 친구한테 갔어요. 그 친구가 너 바른데나 말하면 그냥 아버지가 성질이 무서워가지고 말이죠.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보니까 너야 누가 얘기하더래요. 너 돈 많이 벌 때인데 한번 안 가보고 그랬냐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른바 말하면 무슨 그걸 뭐라고 그래요? 여성 전용 클럽이라고 그러나? 거기에 가서 이제 뭔가 하니 어떤 아줌마를 만난 거예요. 근데 아줌마가 이게 뭔가 하니 돈 많은 아줌마예요. 얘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들 같은 애한테 별의별 걸 다 하고 차까지 사준 거예요. 야, 정말 말이죠. 있을 수 없는 일들이, 그러니까 셰익스피어 햄릿에 나오잖아요. 호레이쇼야, 이 우주에 내가 상상도 못할 일들이 한도 끝도 없이 벌어진 세계라 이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로 정말 마음을 단단히 먹고 살아야 돼요. 아들, 딸들 키우는 것도 뭔가 도덕률과, 그래서 제가 얘기하잖아요. 부처님 법당에 내보내시면서 엄마 아버지가 컨트롤 못해요. 도덕성이나 윤리성 같은 걸 엄마 아버지가 강요할 수가 없거든요. 집에서 매일같이 아들, 딸들한테 큰 소리 치고 뭐 하다 보면 아버지가 매일 술 마시고 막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아내가 보기엔 남편이 뭔가 도덕적으로 성인군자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참 이 종교교육이라는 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너무 중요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뭐 종교교육이 제대로 안 쓰니까 뭐 아들, 딸들, 며느리 가운데 뭐 기독교 믿는 사람, 다른 종교 믿는 사람 딱 들어오고 나면 그 갈등도 보통 갈등이 아니고. 그러니까 가정폭력, 그러니까 가정폭력 같은 것도 자꾸만 자기가 주먹을 쓰고 오면 아들, 딸들이 영 형편없이 커버리는데 이게 참 정말 말이죠. 거기서 딱 엄마, 아버지한테 배우는 거예요. 아, 남자는 저렇게 아, 여자를 때리는 거구나. 거기서 가르치는 거예요. 미래의 폭력 남편을 만들고. 음. 학교에서도 그런 녀석들이 가서 엄마 아버지한테 그런 걸 배운 녀석들이 전부 다, 그러니까 불우한 애들, 어려운 상황, 어려운 상황 가운데 커난 아버지 엄마가 별 볼 일 없는 그런 가정교육이 잘 안 된 그런 애들이 학교 폭력을 행사한다니까요. 이제부터 가정의 문제예요. 훌륭한 아버지 되는 공부, 훌륭한 엄마 되는 공부를 안 하는 거예요. 이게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러나 아이들도 이게 문제가 생기니까 결국 뭐라? 다른 집의 아이들한테 피해를 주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대로 부처님 말씀을 연마하고 도덕관이라거나 윤리관이라거나 어떤 그런 그 인생 관점, 이걸 제대로 딱 정립을 해서 아이들을 제대로 키우지 않으면 그 아이들은 나가서 폭탄이 돼가지고 다른 애들한테 큰 죄를 짓게 되고 결국 뭐라? 사회적으로 문제아가 되고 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가정폭력, 학교폭력, 성폭력, 전부 다 무슨 뭐, 어, 식품을 잘못 만드는 게, 예, 사회폭력이 전부 다 뭐라? 가정에서 유래되는 겁니다. 가정에서 유래되는 거예요. 이걸 정말 생각하셔가지고 훌륭한 아버지, 훌륭한 어머니, 훌륭한 남편, 훌륭한 아내, 훌륭한 사회인. 그 부처님 경은 아함경에 보면 거기 나오죠. 훌륭한 아버지 되는 길 나오잖아요. 공부했어요, 안 했어요? 훌륭한 엄마 되는 길, 훌륭한 아들 되는 길, 훌륭한 자식 되는 길, 훌륭한 스승 되는 길 다 나오잖아요. 부처님께서 낱낱이 뭐 무슨 이, 뭐 이 어렵고 힘든 교리만 얘기하신 게 아니에요. 우선 가장 가까운 곳에서부터 훌륭한 남편이 되는 길, 훌륭한 아내 되는 길, 부처님 경에 나오잖아요. 훌륭한 남편의 길, 아내를 뭐라 그랬죠? 신처럼 모시라 했잖아요. 고무신이 아니라 그랬죠. 아내를 여신처럼 모시라고 경전에 나와요. 근데 그런 공부를 하지 않고 그런 가르침을 법당에서 가르쳐야 돼요. 음? 아함경에 보면 다 나오네. 스승의 도리, 제자의 도리 다. 이 절이 절구시를 잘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정말로 뭐냐면 부처님 공부를 하게 되면 마음이 달라지고 말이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니까 아이들한테 하는 말 한마디, 생각 하나, 행동 하나가 전부 다 그 아이들을 소통할 수 있고 하나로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어떤 그런 채널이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진지하게 부처님 말씀 한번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대입시킬 것인가 하는 고민을 하고 사셔야 됩니다. 내 아들, 딸들하고 어떻게 대화를 나누면서 고민을 내가 해소해 줄 수 있는 것인가, 그런 항상 노력을 하시지 않으면 아들, 딸들을 잊어버립니다. 폭력, 폭력, 정말로 폭탄이 돼버리고요. 문제아가 돼버립니다. 문제아들이 너무나 많아요.